머리가 헝클어져도 맞고 싶은 가을바람 같은 남자. <clears throat> 예. 오늘은 아주 굉장히 더 날렵해진 얼굴로 찾아오셨어요. 이솔로몬 씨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이솔로몬입니다.
아유, 오랜만입니다.
그쵸.
우리가 작년 가을 공개 방송 이후 처음인 것 같아요.
야, 그럼 벌써 1년이 훌쩍 지나갔네요.
그러니까
<gasps> 그렇게 오래됐나요?
1년이 넘었어요. 13개월쯤 된 거예요. 그럼 우리 그 중간에 뭐 밥 먹고 이런 게 있었죠.
근데 그쵸. 뭐 한 뵌 것 같은, 그쵸.
예. 우리 딤섬 먹으러 갔었지 한번.
맞습니다.
예. 아니 근데 왜 이렇게 더 잘생겨지시기 있기?
아이, 과찬이십니다. <laughs> 운동을 요즘에 많이 해가지고 매일 저기 자꾸 뛰어다니니까 좀 살이 좀 빠졌나 봐요.
오. 뛰어다니는 운동을 하세요?
그 풋살하고 뭐 축구하고
어?
그런 걸 제가 너무 좋아해가지고.
진짜 무슨 운동이라고는 뭐 숨쉬기만 하고 맨날 뭐 그냥 미음만 먹고 앉아가지고 책만 볼 것 같이 생겨가지고 풋살을 한다고요?
그렇지만 또 운동은 과격한 걸 좀 좋아하는 편입니다.
그러시군요. 아, 그러니까 너무 건강해 보이고, 예, 되게 혈색이 좋고.
그쵸? 아유, 감사합니다.
근데 약간 뭐 저 옆에 휴지 잠깐 장착하고 왜 그러세요?
이게 혈색은 좋은데 <laughs> 혈색은 좋지만 3일 전부터인가 갑자기 또 콧물이 또 나고 기침도 조금 나고, 이 우리 시청자분들, 청취자분들 뵈러 올 때 정말 좋은 컨디션으로 오려고 제가 잘 관리했는데
예. 아이고 저런. 네, 예. 네. 시집 가는 날 등창 난다고.
죄송합니다. <laughs>
<laughs> 저 얼마 전에 콘서트 했는데 최근 1년 중에 목소리가 <laughs> 제일 안 좋았어요. <laughs>
역시나 장날이었네요, 그날이.
장난이었어요.
예.
너무 웃긴 게 그날 그래도 에라 모르겠다 목 놓아서 3시간 공연하고 쫑파티 가서 뭐 고기도 먹고 뭐 음주는 안 했지만 다음날 11시에 스케줄이 있어서 아침 11시에 노래를 하는데 목소리가 <laughs> 너무 잘 나오는 거야.
아우, 예. 아니, 마치 복선처럼 또 제가 여기서 못 부르면 어떡하죠?
아니에요, 아니에요. 왜 그러냐면 이제 내가 무슨 말씀을 드리려는 거냐면 제가 콘서트에 그랬듯이 솔로몬 님도 저희 방송을 그렇게 진심으로 준비해 주셨나 보다.
예. 맞습니다.
감사합니다.
아이고.
우리 이음 가족들 오랜만에 인사 정식으로 제대로 멋지게.
우리 가족 여러분들 잘 계셨죠? 가을을 맞아서 제가 돌아왔습니다. 앞으로도 많이 예쁘게 봐주세요.
<laughs> 한 달에 한 번씩 시간 내주기로 해서 너무 고마워요, 진짜.
아이고, 제 기쁨이죠. 너무 좋습니다.
<laughs> 그럼 매주 나올래요? 매주 기쁠래요?
너무 좋죠? 너무 좋아요.
아, 좋죠?
여보세요? 잠시만.
<laughs> 전화 왔어요?
아, 잘못 잡았네.
<laughs> 자, 그래요. 진실된 사람님께서 저도 코감기로 훌쩍거리고 있지만 로몬님 보니 감기가 확 사라지는 기분이에요.
그렇게 그것이 제게로 왔나 봅니다.
<laughs> 총량의 법칙이 있나? 여기저기서 이렇게 왔다
그런가 봅니다.